승연이한테 마지막 기회를 한번 안 줄래. 안 줄래. 그러면 진짜 아 주지 마요? 아니요. 그게 나을 것 같죠? 줘야 됩니다. 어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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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, 일 분만. 얘가 이거를 여기서 단상도 아닌데 부시면 진짜 대단한 거예요, 진짜로. 인정할 거야, 그러면. 폐차 능력 인정. 어딜 가? 잠깐만. 승연아? 친, 친구야? 너가 저게 진짜 차였으면 지금 이 세상에 없어, 친구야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진짜.
아, 예은이는 괜찮아. 승연이가 안전 불감증이 있어가지고.
지금 저 차 탄 사람,
안전 불감증.
저 차 타는 사람들 한 세 번 토했을 거예요. 네.
아, 저 뒤에 뭐라고 써 있는 거지?
clc 좋아, 너무너무 좋아.
나 눈이 안 좋아서 저게 안 보여.
clc 좋아, 너무너무 좋아. 아닌가?
너무너무 좋아? 맞아, 맞아. 고마워요. 첼시야 좋아. 너무너무 좋아.
clc 좋아, 너무너무 좋아.
아. 네. 왜 웃어요? 웃어? 나, 나, 난데, 알아. 난데없이?
난데? 난, 난데 웃어. 난데 없이? 난데?
사탕 먹고 사진 찍으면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?
왜? 오, 일본 팬분들 되게 좋아하시네요. 어이씨. 진작에 할 걸 그랬나? 난데. 난데 웃어요. 난데 없이?
이름 놓고 가셨어요.
오, 가려졌어.
<laughs> 이름 놓고 가셨는데.
뒤에는 잘 보이나? 어, 저기 홍콩에서 손 흔들고 계시고요. 어, 네, 저희 말레이시아 쪽에서. 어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Hi.
오늘 승현이 코드가 이상하네. 떨어질기로. 은빈이가 걸을 때마다 바람개비가 날려요. 걸어보세요, 은빈아. 걸어봐. 여기 한 바퀴 걸어봐. <laughs> 되게 저걸로 돌아, 돌아다닐 수 있는 에너지원 같아, 저거. 아니, 되게 모델 같은 애가 약간 그런 거 걸어다니니까.
어, 차, 차를 갖다 주셨어요. 여, 여러분, 여러분, 우리 clc 여러분 앞으로 오세요. 네? 시간이, 시간이, 시간이 금이죠? 이렇게
시세가 몇이죠?
그건 몰라요. 그건 제가 몰라요. 네? 금 바친다고요? 감사합니다.
간담회 같아.
어, 기자 간담회?
네. 간담회 그, 그 뭐지? 회장. 저희 회사의 회장입니다. 네.
음, 오랜만에 포토타임? 아닌가 봐. 포즈, 포즈.
뭐 해줄까요?
저 깡패예요.
보여주세요 한번.
나 깡패거든. 그러면 이제 무섭게 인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? 무서웠어요? 성공이에요? 세레머니. <laughs> 주차. 대나무 헬리콥터. 네. 어, 오늘 그거 아세요? 해리포터 아들이 호그와트에 입학하는 날이에요. 이천십칠 년 구월 일일. 그리고 그 해리포터 어제 오늘 구월 일일 아니에요? 어제였어요. 그 노란 색깔 연극 버전 대본 있잖아요. 그게 시작하는 날이 이천십칠 년 구월 일일이에요. 박수.
여러분, 네. <laughs> 아, 저희, 아, 지, 지각생님 앉아 계시네요, 바닥에. <laughs> 바닥에 앉아 계셔. 왜 마음 아프게. 바닥에 앉지 마세요. 네? 근데 저희가 스케줄이 있어요, 뒤에. 근데 그런 비공식 스케줄. 그래서 저희가 차도 막히고 해서 가봐야 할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래도 오늘 저번 주에 팬싸 마지막이라고 했는데 생겨서 좋았죠? 안 좋아요? 거의 원숭이 아니에요? <laughs> 오, 내 친구들. 네. 그래서 오늘도 얼굴 봐서 너무 좋았고, 손 좋았어요?
네.
네, 좋았대요. <laughs> 네? 뭐라고요? 그래서 아, 할 줄 알고 있었어요?
<laughs> 갑자기 모르는 척을 하시네? 뭐, 딱, 딱 그거네. 그러면 자인이, 네. 인사를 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, 아, 맞아. 우리 뭐지?
내일
내일 인천에서 봅시다.
네.
콘서트, 콘서트. 알겠습니다. 인사드릴게요. 밝게. 크리스탈 클리어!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지금까지 씨엘씨였습니다.
지금까지 씨엘씨였습니다.